자, 십삼 번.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 중 y는 삼 엑스 제곱의 그래프와 그래프를 평행이동하였을 때, 평행이동한다 그러면 어떤 그래프가 있을 때 그 그래프를 이렇게 끌어가는 거야. 그대로 끌어가야 돼. 음은 안 돼. 왜냐면 이렇게 되는 건 대칭이동이라고 할 수 있어. 어떤 면에선 요거에 대해서 접는 요런 형식이 되는 거거든. 뭐 이렇게 된다고 해도 여기 있는 어떤 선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이동이라고 할 수 있어. 평행이동이라 그러면 완전히 겹쳐지는, 겹쳐진다라는 말이 나오면 기울기 같고, 기울기 같으면 돼. 음, 그러네. 기울기만 같으면 되겠네. 일 번 기울기가 다르지. 이 번 기울기가 다르지. 삼 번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지. 절대값은 같은데 폭은 같아. 그럼 마이너스는 폭은 같을 수 있는데 평행이동은 아니야. 어떻게 보면 대칭이동의 개념이라 그랬지. 사 번 삼분의 일 전혀 아니고, 오 번 기울기가 삼이네. 오 번이 답이네. 십사 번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오, 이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. 사분면은 원래 일 사분면, 이 사분면, 삼 사분면, 사 사분면이지. 그랬을 때 그래프를 그려보자. 그래프 그리려면 두 가지를 알면 된다. 하나는 꼭지점, 하나는 y절편. 그러면 대략의 그래프가 나온다. 꼭지점을 구해보자. P, Q지. Y는 a의 x-p의 제곱 플러스 q였을 때 q값은 오로 나오는데 p값은 지금 삼이 아니야. 조심해야 돼. 얘를 어, 이렇게 써보면 되겠다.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오, 이렇게 쓰면 p값이 안 헷갈리지. 그래서 꼭지점은 마이너스 삼 오가 된다. Y절편은 x에 영을 대입하면 되지. X에 영을 대입하면 되니까 영을 집어넣자. Y는 마이너스에 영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오가 된다. Y는 마이너스 구 플러스 오가 돼서 마이너스 사가 나온다. 그럼 그래프 그릴 수 있어. 대충.
X절편도 원래 구해야 되는데 그래프를 그릴 때는 꼭지점과 y절편만 그려놓고 구해서 그려놓고 나서 x절편을 찍는 게 편해. 마이너스 삼, 오, 기울기가 음이니까 이렇게 되겠지. 거기에 y절편이 마이너스 사. 아, 그럼 그래프가 대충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겠다. 마이너스 사니까 x절편은 얼마인지 구해보면 알 수 있고, 근데 뭐 이것만 가져도 일 사분면만 안 지난다는 거 알 수 있겠네. 지나지 않는 사분면이 제일 사분면이라는 거. 다음 십오 번 이차 함수 꼭지점의 좌표 구하래. 꼭지점의 좌표 구하라고 하는데 음, 일반식이지 지금. 일반식 가지고 꼭지점의 좌표 구하는 공식을 외우면 되게 복잡하고 나중에 헷갈려. 그렇기 때문에 음, 표준식으로 바꾸는 게 좋아. 표준식으로 바꾸는 연습을 하는 게 좋다. 아, 물론 여기서 x좌표는 구할 수 있지. 음, 꼭지점의 x좌표는 구하는 공식 알지? 축의 방정식 이용하면 되지. 일반식에서 축의 방정식도 쓰니까 이걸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데 y좌표 구하는 게 판별식하고 좀 많이 헷갈려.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빨리 바꾸는 게 낫겠다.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바꾸는 거지. 자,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팔은 저쪽으로 빼놓고 우선 가운데를 이 곱하기 x 곱하기 얼마를 내야 육이 나올까? 삼을 해야 되겠다. 그래서 더하기 삼, 아, 더하기 구, 삼의 제곱이니까 빼기 구, 얘는 밖으로 나가면 되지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나가서 마이너스 일이 될 거다. Y는 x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다. 꼭지점의 좌표는 요 안에 있는 걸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으로 보자 그랬지? 그래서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이다. 다음 십육 번 점 이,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이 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칠, 이 그래프의 축의 방정식. 축의 방정식 구하는 거 십오 번에서 했었지. X는 일반식에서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렇게 구했었는데, 지금 그럼 a 값만 알면 되겠네. A 값은 점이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를 x에다 집어넣고 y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미지수 a는 구할 수 있을 것이다. 그래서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여기다 이 집어넣으니까 이에이 플러스 칠, 요걸 넘기고 넘겨야겠지. 그럼 이에이는 이게 십일 넘어오니까 십이. 그래서 a는 육이 됐다. A가 육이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. 집어넣게 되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칠이 되네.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써주고 이 곱하기 a가 일, a 값이 일이지. 그리고 b 값이 마이너스 육이다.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됐고 약분하니까 삼 나오네. 그러면 x는 삼 이렇게 써야지. 그냥 삼 이렇게 쓰면 그건 틀리지. 다음 십칠 번 이 차 함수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. 오, 표준식으로 줬네. 표준식이면 꼭지점이 일, 삼이 되겠지. 기울기는 일이고. 그런데 최대값 또는 최소값, 최대값 최소값을 찾는 걸 보면 기울기가 양일 때는 요게 다 y의 값이거든. Y가 더 이상 내려갈 수가 없지. Y 값이 여기서 끝나잖아. 그래서 요게 최소값이야. 기울기가 양일 때 최소값이 나오는 거고, 기울기가 음일 때 최대값이 나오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기울기가 일이야. 기울기가 일이면 최소값이 존재하겠지. 최대값은 요럴 때 존재하는 거야. 요럴 때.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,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느냐, 이게 최대값 최소값의 개념이기 때문에 양일 때 최소값이 있는 거야. 이게 최소값이지. 얘가 최대값 최소값이야. P, Q에서 Q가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나타내는 거야. 그래서 x가 일일 때, x가 일일 때 최소값 삼을 갖는다 라는 거지. 최소값인지 최대값인지는 기울기를 보고 결정을 하는 거고, x값이 일일 때 삼을 갖는다. 자, 다음 십팔 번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의 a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사, x는 이에서 최대값 이 케이라고 했다. 음, 그럼 이게 이 이 케이라는 꼭지점을 준 거야. 그럼 꼭지점을 줬으니까 y는 a의 x 마이너스 p 이 집어넣고 제곱 플러스 q라고 하자. 원래 준식은 이거고, 요 꼭지점 좌표 준 거 가지고 이렇게 찾아본 거야. 얘를 전개시켜 보자. 근데 지금 요 a 값하고 x제곱 앞에 있는 요 계수하고 같아야 되거든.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요 식에서 아예 a 값도 준 거네. 그러면 요거 전개시키면 마이너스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이 케이가 되니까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케이. 위에 거랑 비교해 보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같으니까 요놈 요 마이너스 이에 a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가 얘랑 같아야겠네. 마이너스 이에 a 마이너스 일이라는 애가 x의 계수로 둘이 서로 같아야겠지. 그리고 사가 얘랑 같아야겠네. 이거 전개해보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는 사가 되니까 넘어가서 마이너스 이 에이는 이가 되겠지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다. 여기선 얘를 이쪽으로 넘기는 게 편하지. 이 케이는 팔이 되겠다. k는 사가 되겠다. 그러면 a 플러스 k 값은 사하고 마이너스 일을 더하니까 삼이 되겠다. 이렇게 더하면 되겠지. 음. 십팔 번까지.